아, 이 말은 조금 하기가 좀 그렇다. 아예 이게 안 보인다고요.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 반갑습니다.
예, 깜장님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무엇을 어떻게 할까요?
예, 오늘도 저희가 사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예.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워낙 선생님께서는 다양한 분을 저희가 보다 보니까
예. 예.
일단은 오늘도 한 분의 사주를 가지고 왔는데 이분의 사주를 보시고 선생님께서 건강까지 그리고 멀리 그런 활동까지 사회적 활동에서 좀 어떻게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좀 같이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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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잘 봐드릴게요.
예, 사주는 1963년
예. 63년.
4월 27일 남자분의 사주입니다.
남자분 사주.
네네.
이 사람 토끼띠인데. 이분 원래 안 좋았습니다.
아, 안 좋게 나왔습니까?
예, 원래 안 좋았습니다. 잘 봐드릴게요.
예.
작년에도 이분이 안 좋았고, 원래도 이분이 구슬 같은 시비 같은 거 좀 많이 좀 따랐어요. 따랐는데, 근데 이분이 보통 사람 아닙니다. 보통 사주 아니에요. 그리고
사주는 좋게 보이시는가 보네요. 아니면 안 좋은,
남들은 좋게 보인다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썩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 보는 선생님마다 다 틀리니까 그렇게 썩 좋게 보이진 않아요. 이분은 보통 분들이 보면은 사주가 좋다 할 거예요. 좋다 하는데 제가 볼 때는 보통 사주가 아닙니다. 보통 사주 아니고 이분은 말이 좀 거칠어요. 좀 거칠어요. 거칠고 거칠면은 본인한테 좀 해가 돼. 사주를 봤을 때 말을 좀 부드럽게 하면은 자기 본인한테 덕이 되고, 조금 말을 조금 거칠게 하면은 자기 본인한테 좀 해가 되고, 요런 사주를 갖고 있어요. 근데 보통 보면 이 사주가 나쁘다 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썩 좋은 사주는 아닙니다. 근데 말을 좀 부드럽게 하면 좋겠고, 본인 위해서. 근데 이분이 가족, 부모님이 한 번 실종됐다.
실종이 됐다고요?
예, 예.
부모님께서?
갑자기 애들 잊어버리듯이 갑자기 실종이 됐고, 갑자기 왜 실종됐지? 갑자기 실종됐어요. 실종돼가 못 찾았어요, 지금까지. 이게 제가 볼 때는 부모님으로 나오거든요. 부모님 두 분 말고 한 분 실종됐다고 나옵니다. 근데 아이도 못 찾았는데?
이분도 연세가 있다 보니까 뭐 지금
이분은 알 건데. 예. 아니, 실종된 게 얼마 안 된 게 아니고 오래됐다고. 실종된 게 오래됐다고요. 이분이 지금 61세잖아요.
네네.
61세인데 이분 학교 다닐 때 잃어버렸다고. 애들 보면 저번에 애들 미작 보듯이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애들을 보면은 이제 알을 잊어버리는 거, 실종됐다 하는 거. 이건 부모님이 실종됐네. 여기 형제는 아닙니다. 예. 두 부모 중에서 한 부모가 실종됐다. 왜 실종이 됐지? 보따리 싸다고 나가셨나 그냥. 어쨌든 간에 그렇게 실종됐다고 나옵니다. 그러고 이 말은 조금 하기가 좀 그렇다. 남들이 보면은 4월 27일이 사주가 참 좋은 걸로 나오거든요. 저는 사주가 반대로 나와요. 사주가. 이분이 61세잖아요. 그죠? 61세인데 지금 61세인데 66세 이후로부터는 이분 자체가 안 보인다고요.
아, 61세 이후로는요.
예. 이분 자체가 안 보인다고.
그럼 이분의 운기가 별로 안 좋은 겁니까? 아니면 사회적 활동에서 좀 제약이 따르는 겁니까?
그게 아니고 사람 자체가 안 보인다 이 말이죠.
사람이 안 보인다고요?
예. 인명은 제천. 이카면 아시죠? 사람 자체가 안 보입니다. 66세 이후로.
그게 좀 안 좋은 이런 말 해도 되겠나? 좀 말이 좀
건강이 안 좋게 보이십니까, 그냥?
지금은 괜찮아요. 지금은 괜찮은데 여기서 대로 내려오는 저거 병 같은 거 있죠. 대로 내려오는 병, 뭐 암이 유전 같으면 유전으로 내려오는 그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 집에. 뭐 간이 유전 내려오면은 간이 유전 내려오고, 이분이 간이 안 좋다 하는 말이 아니고 유전에 내려오는 병은 꼭 있을 겁니다. 근데 66세부터 왜 이분이 뒤에가 전혀 안 보여요. 뒤에가. 움직임 자체가 없고 활동 자체가 없고 전혀 이분 자체가 안 보인다고. 이분 자체가. 이분 자체가 안 보이는데 이분도 실종되려 하나. 활동성 없고 이분 자체가 안 보인다 이 말이지. 66세. 거전은 그래도 괜찮고 66세가 조금 그러네. 66세가 일단은 뭐 66세부터 내가 잘못 봐서 안 보이는 건지
아파서 눕고 하는 그런 형상으로 보이시는 건지 아니면 아예 그냥 사람이
아예 예. 아예 이게 안 보인다고요. 앞에서 누워있으면 이제 앞에서 누워있고 사람은 보이잖아요.
네네.
그게 아니라고. 아예 안 보인다고. 요분은 요렇게 신점이 요렇게 나오네요. 근데 66세가 되면 좀 한장대인데.
그러니까요. 요즘은 뭐 66세면 한참이죠.
한장대인데. 예.
사회생활 많이 하실 나이시니까.
예. 근데 66세다 보다. 근데 이분이 누구시죠? 근데?
오늘 가져온 분은 1963년 4월 27일 남자분으로서 현재 21대 국회의원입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으로 계시죠. 박범계 의원이었습니다.
박범계 의원, 이분은 아시죠?
예, 68대 법무부 장관도 역임했었고, 예, 삼선 국회의원입니다.
이분이 말이 거칩니까?
말이 거친 것보다는 그 위치 자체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위치 자체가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위치가 국민의힘을 공격해야 되는 그런 위치에 있는 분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그런 자리에 있는 분입니다.
아,
다른 의원들처럼 뒤에서 일선에서 그냥 일을 하고 이런 분보다는 앞에서 그냥 총대 메고 국민의힘을 여당을 공격한다든지 이런 최일선에 있는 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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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통 국회의원들도 각자의 위치가 있고 자리가 있거든요.
그랬어. 예. 그렇죠.
그 보통은 뒤에서 받쳐주는 분들이 있고 앞선에 중진급은
음,
앞에서 이제 끌고 나가고 그 뒤에서 이제 총질을 하는 그런 분들이 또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런 역할이라 보시면 됩니다.
총을 메고 앞에 이제 나섰다 이거네.
예.
근데 66세부터는 앞에 전혀 안 보이는데 굵게 짧게 이런 그거네. 굵게 짧게 뭐 임명은 제천이지만 하여튼 66세부터는 이분 자체가 안 보입니다. 임명은 제천인데 예, 그렇게 보이네요. 이분 말고 가족 중에 아버님 말고 또 가신 분 계시네.
네네.
젊은 사람 가신 분 계시네. 가까운, 아주 가까운.
음,
계시. 하여튼 66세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24년도 좀 운기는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 선생님 보시기에는. 별로 안 좋습니까?
내년 아닙니까?
사회적 활동이 지금처럼 그렇게 왕성하게 끌고 가지 못한다고 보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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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는 뭐 바가지 요거 뭐 예. 근데 예, 이분이 말이 그렇게 거칠은 거 못 봤는데 거칠다고 왜 나오지? 그죠? 거칠다고. 근데 또 말은 많죠.
아무래도 좀, 예, 총질을 해야 되는 사람이니까
말은 많죠. 예. 말은 많은데. 근데
많이 좀 여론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분이죠. 현재 한동훈 법무부 장관하고 좀 많이 부딪히죠.
아, 예.
예.
그래, 본인한테 좀 이렇게 하려면은, 그것도 말도 부드럽게도 못 나오겠다, 하기야. 상황이 그러니까, 그죠? 그럴 수밖에 없네요. 근데 하여튼, 66세는 조금 많이, 뭐, 급살 같은 거 있잖아요. 그죠? 요런 거, 뭐, 사고사 같은 거, 요런 거 많이 좀 조심하셔야 되겠다. 66세. 이분은 정말 체크를 딱 해놓으셔야 되겠다. 이분은 정말, 노트에다가 66세, 666을 한 노트에다 다 적어놔야 되겠다. 이분은. 특히 이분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66세. 사람, 이게 본인 자체가 안 보여요. 안 보이니까 이분은 많이 노트에다 정말 적어놔야 되겠다고. 66세에는 전혀 사람 자체가 안 보인다 하니까.
많이 조심해야 되겠다. 이분은 꼭 노트에다 적어놔야 돼. 내가 적어놔야 되겠다. 66세 해갖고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계속 그래야 되겠다. 왜냐, 이 남자분들은 별 신경 안 쓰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내가 적어놔야 되겠네, 이분은. 내가 그렇다고 이 사람 팬은 아니거든요. 나는 양팔이 있잖아. 이쪽 파 저쪽 파 아니고. 나는 중파, 중간. 누가 어떤 사람이 와도 정치 잘하는 사람. 근데 이분도 조금 뭐 돈이 조금 세지. 이분도 요번에는 박범계 이게 의원님을 아셨으니까 요분 내 돈 한번 쳐보겠습니다. 말하면 잔소리 나오네요. 그냥 이분도 돈 떴습니다. 돈을 엄마 씨는 왜 돈이 자꾸 관련되노? 돈을 내가 보지는 못했지만 돈이 일단은 점사가 돈이 조금 이렇게 저 사람 가져가는데 나도 좀 가져가자 이런 면도 없잖아. 좀 돈이 조금 이분도 돈이 조금 없지 않아 있네요. 조금 이렇게 쳐보니까 이제 쌀을 한번 쳐볼게요. 이분 돈 많습니다. 돈이 좀 검은 돈이 많네요. 쌀찜 치니까 검은 돈이 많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뭐 안 밝혀졌는 거는 모르겠지만 제 점사는 이렇게 나오네요. 오늘은 뭐 박범계 예, 장관님 보시고, 그리고 오늘 박범계 이제 이분을 보셨는데 생각보다는 나이가 젊다.
예, 그럽니다.
엄청 젊네요. 뭐 나랑은 친구해도 뭐 상관없겠는데 요 의원님께서 나하고 친구 안 하지 뭐. 친구 안 한 게 백발백중이지. 뭐 나도 남자하고 친구하기 싫고. 근데 일단은 66세를 이분은 절대 안 적어놓을 겁니다. 제가 적어놔서 친구도 아니지만 제가 적어놔갖고 66세 때 뭐 좀 뭐든지 조심하라고 하시라고 캐 주셔야 되겠다. 정말 66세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자체가 안 보입니다. 뭐 내 눈이 잘못된 인지 안경을 끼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활동 자체 모든 면이 안 보입니다. 제가 적어 놓겠습니다. 이분은 그렇다고 이분하고 뭐 친구는 아니지만 그냥 도움을 그때 좀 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것도 좋은 일이니까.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자, 마치겠습니다. 천상선녀 감사합니다.